안녕하세요. 2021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의 다국어 구어체 번역 병렬 말뭉치 데이터 소개 및 활용 방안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목차는 데이터 소개, 저작 도구 활용법, 데이터 학습 방법 및 시연, 학습된 모델 결과 확인 및 시연, 활용 서비스 순서로 설명하겠습니다. 본 사업에서 수행한 과제명은 데이터 28 다국어 구어체 번역 병렬 말뭉치 데이터이며 사업기간은 21년 5월부터 21년 12월까지 8개월간 진행하였습니다. 데이터 수집 및 구축은 솔트룩스 이노베이션을 필두로 플리토, 에버트란, 시스트란, DMT랩스, 한샘글로벌, 다이얼로그 디자인 에이전시, 한국어 외국어대학교로 컨소시엄을 구성하여 진행하였습니다. 달성 목표는 일상생활에서 소통이 가능한 대화의 번역문을 기준으로 한국어 다국어 병렬 말뭉치 구축입니다. 데이터 28 다국어 구어체 번역 병렬 말뭉치 데이터는 데이터를 활용하는 다국어 인공지능 번역 연구 및 각종 분야의 한국어 서비스의 실시간 및 정확도 높은 다국어 번역 결과 산출을 위한 자동 번역 모델을 개발하고자 구축하였습니다. 독일어, 프랑스어, 스페인어 3종의 다국어 병렬 말뭉치 300만 문장 이상 구축을 목표로 한독 독한 각각 50만씩 총 100만, 한프프한 각각 50만씩 총 100만, 한스스한 각각 50만씩 총 100만 문장을 구축하였습니다. 분야별로는 여행, 스포츠, 일상 등 일상생활 분야를 75만, IT 금융, 미디어 컨텐츠, 제조 기타 등 해외 영업 분야를 75만 문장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데이터가 편향 없이 구축되도록 주제, 상황, 분야의 데이터 구성 비율을 설정하였습니다. 구어체 어절은 평균 5어절이고 표준 편차가 크지 않도록 오차 범위 5% 내로 구축하였습니다. 원시 데이터는 저작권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용역업체 제공본과 CC BY 라이선스 문장 그리고 크라우드 소싱으로 직접 구축하였습니다. 수집 후 분야별로 분류하고 조건에 맞게 선별한 후 정제, labeling, 번역, 감수, AI 모델링의 프로세스로 구축, 가공되었습니다. 데이터는 한글 원문과 다국어 번역문이 1대1 한 쌍으로 엑셀 파일과 JSON 파일로 함께 제공됩니다.
안녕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번역 구축 도구에서 어떻게 가공 및 외부 품질 검수 공정이 이루어지는지 시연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가공 및 외부 품질 검수 과정은 크게 세 단계로 나뉩니다. 먼저 번역을 진행하고 그 번역에 대한 내부 전수 검수가 이루어집니다. 그 후 전체 문장의 3%를 추출하여 외부 감수를 진행합니다. 먼저 번역 화면부터 보시겠습니다. 번역할 문장 수, 언어 방향, 기계 번역 설정, 진행률, 원문, 번역량 등을 확인하면서 번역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번역사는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로그인합니다. 로그인 후 자신이 번역할 번역 task를 선택하여 번역을 진행합니다. 회색 번역란을 누르면 기본 자동 번역으로 설정된 기계 번역의 번역이 입력됩니다. 번역사가 수정하지 않은 문장은 빨간색, 수정을 한 문장은 검정색이 됩니다. 해당 문장에 신조어, 약어, 관용 표현 등이 쓰였는지를 나타낼 수 있고 원문의 화자가 명확하다면 화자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따로 파파고창, 구글창을 열어서 번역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원문에 오탈자 등이 있다면 원문 수정을 통해서 바꿀 수 있으며 원문 수정된 문장은 파란색으로 보입니다. 저장 및 삭제 버튼을 통해 번역문을 저장하거나 입력된 번역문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자동 번역에는 구글 또는 파파고 번역이 표시됩니다. 관리자가 용어를 지정해 놓은 경우 용어란에 표시되며 주석을 통해 번역사가 직접 문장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 예문 검색을 통해 다른 번역사의 번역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번역이 전부 끝났다면 납품 버튼을 누르고 자동으로 내부 전수 검수 과정으로 넘어갑니다. 다른 task 목록으로 가야 할 때는 목록으로 버튼을 누릅니다. 번역사가 번역을 완료하여 납품 버튼을 누르면 내부 전수 검수로 넘어갑니다. 내부 전수 검수 과정에서 잘못된 번역이 있다면 수정을 통해 번역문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내부 전수 검수는 리뷰어가 진행합니다. 리뷰어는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로그인합니다. 로그인 후 자신이 리뷰할 task를 선택하여 리뷰를 진행합니다. 리뷰어 화면에서는 원문, 번역문, 번역사 이름, 번역된 날짜가 보입니다. 맨 끝 작업 쪽에 수정을 눌러 내부 전수 검수를 시작합니다. 문장 번호를 확인할 수 있고 번역문을 수정하면 수정 버튼을 눌러 저장합니다.
이전, 다음 버튼을 통해 이전 문장과 다음 문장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문장을 내부 전수 검수하게 됩니다. 내부 전수 검수까지 마쳤다면 외부 감수로 넘어가게 됩니다. 전체 문장 수의 3%가 추출된 문장들이 외부 감수로 넘어갑니다. 번역문 중 일부를 tagging하여 표시하거나 정확도, 유창성을 채점하고 대표 오류가 있다면 오류 번호를 적고 주석을 달 수 있습니다. 외부 감수자도 마찬가지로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로그인합니다. 로그인 후 자신이 외부 감수를 진행할 task를 선택하여 외부 감수를 진행합니다. 문장 번호, 원문, 번역문, tagging 초기화, 정확도, 유창성, 대표 오류 번호란, 주석란을 이용하여 외부 감수를 진행합니다. 특정 문장에 tagging을 할 때는 해당 부분을 드래그하여 tagging합니다. Tagging을 초기화할 때는 tagging 초기화 버튼을 눌러 tagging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정확도, 유창성의 점수를 매기고 오류가 있다면 대표 오류의 오류 번호를 적습니다. 주석에 해당 번역에 대한 주석을 적을 수 있습니다. 이후 저장을 눌러 외부 감수 내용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모든 문장의 외부 감수가 끝났다면 감수 완료를 눌러 외부 감수를 완료합니다. 이상으로 가공 및 외부 품질 검수 공정에 대한 시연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본 영상에서는 데이터 활용을 위한 인공지능 모델 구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OpenNMT는 하버드 NLP 그룹과 시스트란에서 만든 오픈소스 프로젝트입니다. 알고리즘은 현재 가장 좋은 성능을 발휘하는 sequence to sequence 기반의 transformer로 구성됩니다. 여러분은 병렬 corpus를 활용하여 본 오픈소스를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OpenNMT의 framework는 사용자들의 사용성을 극대화시키기 위해 PyTorch와 TensorFlow framework를 각각 지원합니다. 여기서 framework란 본 오픈소스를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게 만들고자 하는 기반 소프트웨어입니다. OpenNMT는 여러가지 ecosystem을 갖습니다. 특히 사용자들이 가장 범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리눅스 기반의 가상환경 소프트웨어를 지원합니다. OpenNMT의 Docker 이미지를 활용하여 보다 간단하고 빠른 모델 학습 환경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OpenNMT 구성하기 위한 기본 사양입니다. 운영체제는 리눅스 기반의 CentOS와 우분투를 지원합니다. GPU는 1080 Ti 기능을 상회하는 모델이면 문제가 없습니다. 패키지는 NVIDIA Docker, Docker CE를 반드시 설치해야 합니다.
모델 학습 절차는 총 6가지로 이루어집니다. 1. Docker 이미지 가져오기. 2. 학습 데이터 준비. 3. 학습용 사전 build. 4. 데이터 전처리 및 학습. 5. 번역. 6. 번역 서버 배포. 먼저 OpenNMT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관련된 Docker 이미지를 받아야 합니다. Docker는 Docker Hub를 통해 다운로드되며 화면의 command를 활용하여 다운로드합니다. Docker 이미지가 다운로드 되었다면 학습 데이터를 준비합니다. 학습 데이터는 크게 학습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로 구성됩니다. 학습 데이터에서 1000개에서 2000개 정도의 데이터를 제외하여 테스트 데이터로 따로 분리해 둡니다. 테스트 데이터는 학습 후 번역에 사용되며 사용자가 원하는 metric을 사용하여 모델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학습 데이터의 문자 세트는 UTF-8이며 형식은 텍스트 파일입니다. 텍스트 파일은 탭으로 구분된 두 개의 언어의 문장 데이터로 이루어집니다. 학습 데이터의 예를 보시면 영문과 국문이 한 쌍을 이루고 있습니다. 학습을 위해서는 학습 데이터의 시퀀스를 이루는 학습용 사전이 필요합니다. 소스와 타겟 언어 데이터를 위해 두 개의 사전 파일이 필요합니다. 학습 사전은 학습 전 반드시 필요한 메타데이터로 학습 데이터를 토큰화하는 기준이 됩니다. 학습 사전 build를 위한 설정 파일은 데이터, build vocab 부분으로 구분됩니다. 데이터 부분은 학습 데이터의 위치와 데이터 분포 정보를 말합니다. 실행 스크립트를 통해서 해당 명령어를 호출하면 학습 사전이 build되어 저장됩니다. 학습 사전의 build가 끝났으면 데이터 전처리와 학습 단계를 진행합니다. 학습 데이터는 반드시 전처리와 정규화가 필요합니다. 또 데이터의 다양한 케이스를 담보하기 위해 데이터 증강도 필요합니다. 전처리 task는 CPU를 주로, 학습은 GPU를 주로 사용하는 task입니다. 학습을 위한 설정 파일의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소스, 타겟에는 학습할 언어의 코드가 정의됩니다. 2. 데이터 부분에는 학습할 데이터의 파일 위치와 분포 수치를 기입합니다. 3. Vocabulary 부분에는 학습 사전 파일의 위치를 입력합니다. 학습 실행 시 설정 파일과 함께 학습 모델이 저장될 위치를 지정합니다. 학습이 완료되면 지정된 위치로 모델 파일이 저장됩니다. 이제 학습이 완료된 모델로 신경망 번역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원문 파일을 대상으로 원하는 타겟 언어로 번역을 수행합니다. 파일 번역 후 사용자가 원하는 특정 metric을 기준으로 번역 품질을 평가하도록 합니다.
번역에는 설정 파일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본 스크립트를 통해 저장된 모델 위치를 지정하고 원문 파일 위치와 번역될 파일 위치를 지정하여 스크립트를 실행합니다. 스크립트가 정상적으로 실행되면 지정된 위치에 번역 파일이 저장됩니다. OpenNMT는 번역 모델을 서버 형태로 배포할 수 있습니다. 또 범용 API인 RESTful API를 지원합니다. 실행 스크립트를 통해 저장된 모델의 경로를 지정 후 정해진 포트를 통해 번역 서버를 기동할 수 있습니다. 번역 테스트는 리눅스의 기본 command를 사용하여 번역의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OpenNMT와 같은 오픈소스 프로젝트는 무료이지만 사용성 면에서는 번거롭기 때문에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시스트란에서는 보다 쉬운 학습 모델 구축을 위해 두 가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하나는 시스트란 모델 스튜디오 라이트, 다른 하나는 시스트란 프로입니다. 시스트란 모델 스튜디오는 사용자의 데이터를 활용하여 특화된 번역 모델을 생성하기 위한 손쉬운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 100가지가 넘는 기본 학습 모델을 제공하여 사용자는 사용자의 학습 데이터만 있으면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특화 번역 모델 생성이 가능합니다. 모델 스튜디오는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여 전문가의 도움이 없어도 자신만의 인공지능 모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시스트란 프로는 시스트란 모델 스튜디오를 통해 학습된 모델을 배포하고 활용할 수 있는 클라우드 서비스입니다. 본 사업을 통해 다국어 모델은 추후 시스트란 프로를 통해 무료 텍스트 번역이 제공될 예정입니다.